무슨 책 찾아? 백설공주 책. 알았어. 조용히 할게. 조용히 할게, 조용히 할게. 근데 안 들려. 너무 작게 누르지 마. 알았어. 어? 사서 선생님이 안 계시네? 텅텅 비어있음. 아, 이제 뭐 있지? 근데 하츄핑, 근데 왜 너 안 움직여? 나? 나는 지금, 아하, 무궁화 꽃이 하고 있어. 근데 왜 너도 안 움직여? 아, 너희 요즘 이상하다. 맨날 가만히 있고. 아, 사실, 돈, 딘. 근처에 왜 로미가 있어? 로미가 있는 게 왜? 내가 모르고 깜빡하고 로미가 빌려준 책을 들고 오라고 했거든. 근데 책을 안 돌려주어서 지금 잃어버렸거든, 책. 그래가지고 안 돌려줘가지고, 오늘 오면 혼난대. 그래가지고 조용히 오고 있어. 아니, 오고 있다는 뜻이 뭐야? 근데 왜 너희들 그냥 살짝이라도 움직여도 되잖아. 근데 왜 너희들 가만히 있어? 너 지금 얼음땡해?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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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근데 왜 여기는 만화책에다가 우리 주인공 티니핑을 왜 안 넣어놨지? 안 되겠어. 근데 샌드핑과 쿠키의 비밀 이런 4화도 안 나왔네? 나왔거든. 예고편은 나왔거든. 아, 그래? 일단 나 따라와.
자, 내 말 좀 들어봐. 너 방구 꼈어? 아니, 나 아닌데, 츄. 나도 아니야, 차차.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빵 꼈지? 어. 미안. 나 모르고 빵 꼈어, 츄. 맞아, 하츄핑 그랬어, 차차. 하지만 하츄핑은 어울리는 옷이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하츄핑은 뱃살이 많이 나왔고. 뭐라고, 츄? 아, 아무것도 아니야? 하하, 차차. 너희들 자꾸만 장난칠래? 선생님한테 혼날라고 또? 아, 아니, 아니. 일단은 피카츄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어. 우리 빨리 가자, 종 치기 전에. 알았어? 띠리리리, 띠리리리. 뭐야, 종 쳤어? 벌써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종 쳤다니. 빨리 가자. 응. 근데 함양동에 다마트 가고 싶은데. 아니, 뭐, 갑자기 지금 가려고? 아니, 아니. 학교 마치고. 그래? 티니핑 학교 마치고? 응. 근데 그 학교 마치고, 그러면 학교 마치고 다마트에서 맛있는 과자 살까? 아니, 과자는 좀 싫어. 오늘 다마트에서 포켓몬빵 판다고 하던데? 뭐라고? 하지만 난 티니핑빵 먹고 싶어. 근데 티니핑빵이 세상에 어딨냐? 티니핑빵 대신 젤리 있잖아. 티니핑 사워 젤리 있잖아. 사워 젤리. 거기에 티니핑 띠부실인데 사워 젤리는 내가 당하는데 거기에 보니까 봉지에 보니까 말랑핑이 들어있었어. 띠부실, 띠부띠부실. 근데 왜 넌 띠부띠부실이라고 해? 난 띠부실이라 하는데. 나는 실이라고 불러. 응? 모두 다 말한 걸 다르네. 응. 잠깐만. 맞다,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교실로 가야 돼. 알았어, 빨리 가자. 와, 다 왔다. <laughs> 같이 가야지. 너무 빠르잖아. 그래? 응. 나, 보니까, 뭐 하는 거야? 나나나나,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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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아, 나나핑. 근데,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그게? 근데 이거 뭔데?
근데가 뭐냐니. 너희 또 장난치고 있어? 요즘에 너희들 이상하다 또. 이상하다니, 이상하다니. 주, 너희들 또 떠들다가 그때 혼났잖아. 그리고 그때도 이상했고, 엥? 그리고 1학년, 이제 안 되고 2학년 됐는데 아직도 장난쳐? 장난 안 쳤는데, 장난 안 쳤는데, 안 쳤는데. 아, 그래? 그러면 2편에서 만나요.